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29장 18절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상 계시가 없는 곳에서는 백성이 망하거니와 법을 지키는 자는 행복하니라. 네, 오늘도 새로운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잠언 29장 18절 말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환상 계시가 없는 곳에서는 백성이 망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을 지키는 자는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람이 어떻게 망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없으면 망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 바로 환상 계시가 없으면 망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여기서 환상 계시라는 말이 영어로 무엇이라고 되어 있을까요? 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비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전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 많은 젊은이들이 비전 없이, 미래 없이, 꿈 없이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커서 무엇이 되고 싶으냐고 물으면 모른다고 대답합니다. 하고 싶은 것도 없느냐고 물으면 없다고 대답합니다. 모든 것이 귀찮다고 말하고 그냥 돈이 많아서 계속 놀고만 싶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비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비전도 없습니다. 자신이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창조의 목적도 없고 사명도 없기 때문에 비전도 없고 미래의 소망도 없는 것입니다. 청소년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어른이 되어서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을 졸업하고 취직을 해도 자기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막막하고 답답합니다. 그냥 그때그때 만족을 위해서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는 공허하고 허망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진화론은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이 세상이 어떠한 목적이 없이 우연히 창조되었고 사람도 진화의 과정 중에서 어쩌다가 나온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도 아메바라는 세포가 진화되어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우연의 결과일 뿐이며 동물과 다르지 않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원숭이나 사람이나 짐승일 뿐이고 사람은 단지 진화가 더 잘된 짐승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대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이 세상에 우연히 태어나지 않으며 의미 없이 목적 없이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흥미진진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그 비전을 발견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그 비전을 발견하고 환상계시를 얻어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의 말씀 잠언 29장 18절 말씀을 끝까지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환상계시를 얻고 비전을 발견할 수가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 주의 법을 지키는 자입니다. 누가 행복할 수 있느냐? 인생의 방황을 끝내고 삶의 목적과 의미를 깨달은 사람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삶의 의미를 알 수가 있느냐? 바로 주의 말씀, 주의 법을 지키고 행하는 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고 얻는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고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 만족을 얻을 수도 없고 기쁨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주의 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러한 순종은 나 자신의 힘으로 노력하는 종교의 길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시는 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어리석은 나에게 예수님께서 지혜가 되시고 연약한 나에게 예수님께서 힘이 되심을 경험하고 누리면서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각자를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과 비전을 발견하고 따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